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저번 주에 이어서 마태복음 19장 16절부터 22절까지 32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부터 22절까지 교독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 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케 하면 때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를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니, 다 함께요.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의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하나님 평강과 지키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껏 자기 의지대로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긍정적인 변화가 서서히 나타납니다. 여기서 있는 저 역시도 앞길이 막히고 뒷길도 막히고 옆에 길도 다 막히니 오직 하늘문을 열어서 새벽 기도 중에, 새벽 깨우는 기도 중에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주님의 임재를 깨닫고 말씀에 우리가 감동을 받고 신학을 시작했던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굽이굽이 변화된 그 여정을 돌아보면 모두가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설명할 수가 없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생각과 삶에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한 부자 청년 얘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이지만 그 청년의 이야기가 곧 우리들 자신이 아닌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과 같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고 말씀하시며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계명. 그래서 그러자 그 청년이 20절 말씀에서 그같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하고 되묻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평소 자신에 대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본문에 기록된 내용만 보더라도 그 청년의 모순된 점이 여러 가지가 발견됩니다. 그 첫째가 그의 삶의 목적이 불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질문을 하고 있지만 이는 마치 누가복음 12장 말씀과 같이, 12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나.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그 모든 재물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고 되묻습니다. 만일 그의 관심과 목표가 진정 영생에 있었다면 그의 넉넉한 재물을 하늘에 쌓기 위해 어떻게 노력할 것인지 혹여 그 방법을 몰라서였다면 지금 예수님께 그 방법을 여쭤봐야 할 게 아니겠습니까? 그가 주저하고 망설임은 아직 그의 삶에 관심이 모순되고 말과 행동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선이라고 말합니다. 어젯밤에 뉴스를 보는데 아주 전남 순천에서, 고향이 순천인데 그 고향 분들을 자기가 보릿고개를 넘기면서 꽤 어렵게 살아왔는데 자기 동네 분들한테 그것도 자그마치 280가구 그 가구 전부 그 가구에 1억씩 280억을 딱 현찰로 그 통장으로 입금을 시켜서 이미 지금 입금시켜놨습니다. 그래서 되돌려주겠다고. 네.
그런, 그래서 아마 고향이 순천이라 그러지 않나. 우리 담임 목사님 고향이 순천이신데, 아주 참, 야, 그럴듯한 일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그런 이 삭막한 세상에 아주 그 큰 담배와 같은 내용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20절 말씀과 같이 무엇이 부족하냐까 하고 그 젊은 청년을 물어볼 때 그 자신이 부족함이 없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말씀할 때에 그가 율법을 잘 지켰다고 자신 있게 대답하는 걸 보아서 오늘날 우리 법정용어로 완전 범죄에 해당하지 않나. 그래서 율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에서는 소위 다 그 법망을 피해가는, 자기는 부끄러울 게 하나도 없다고 자신하는 것이 두 얼굴의 대표적인 비양심적인, 그러나 그 하나님 앞에 누가 안전합니까? 구약을 비롯해서 신약까지 이르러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스스로 부족함을 되돌아보고 다시는 거듭하지 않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면서 주님 앞에 때로는 임재를 가깝게 느끼지만 어떤 때는 습관적으로라도 와서 성화되어가는 주의 말씀을 함께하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가는 길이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라고 시편 1편에 말하는 그 과정을 우리는 매일매일 성화의 길을 걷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질에 대한 잘못된 편견입니다. 고난받는 욥의 고백처럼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고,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라고 고백하는 욥의 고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9절 말씀에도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고 고백합니다. 기실 그가 받은 물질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사이며 또 사명의 도구임을 전혀 깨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그가 가진 물질이 오히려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지 못하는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이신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데, 그 최우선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리고 우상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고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하나님 이름을, 그게 다 첫째 하나님 사랑인데 그 십자가의 도가 이루어지도 않고 하나님 사랑이 이루어져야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결론이 되는 것인데, 그게 바로 십자가의 도인데 어찌하여 하나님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이웃 사랑이 실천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 이루어져야 천하보다 귀한 자신의 생명을 사랑할 수 있고 자신의 생명을 사랑할 수 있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첫째 우선이 하나님 사랑이요. 그 대신에 그 자리에 이 청년은 재물을 더 의지하는 황금 송아지 우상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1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부자 청년은 결국 재산 때문에 예수님을 등지고 떠나는 결론이 됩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도 전혀 변화가 얻지 못하는, 오히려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관심과 삶의 목표가 영원한 생명, 영생에 있는 듯 보이나 실제로 그 관심은 온통 세상의 황금 만능에 젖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그 부자 청년은 선한 일을 행한 영생을 얻은 줄로 착각하고 율법을 포함해서 계명을 지키는데 힘썼지만 그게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는 어불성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여서 끝내 멸망을 자초하고 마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헨리 필링의 측은담에 의하면 사랑이 결여된 부는 아무 가치가 없다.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는 부를 가진 자만이 진정으로 축복된 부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자 청년처럼 본질적이고 참된 것은 잊어버리고 썩어질 물질에 치우쳐서 근심하여 떠나가는 우리를 범하지 말고 십자가의 도를 우리가 좀 생각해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우면서 이 선한 이웃에 베풀어 주실 그 많은 축복들이 우리들로 하여금 방해하는 걸림돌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그러한 우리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